대통령 선거가 5개월도 채 남지 않았는데 지금 대선 정국의 주역이 여야 대선 후보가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다시 대선 정국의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대선 정국의 주역으로 떠오르는 이유는 민주당의 대선 후보인 이재명이 대장동 의혹으로 휘청거리고 있고 야당 국민의힘의 유력한 대선 후보인 윤석열이 잦은 실수로 압도적인 지지율 대세를 형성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쥐고 있는 카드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대장동 비리에 대한 검찰 수사, 또 하나는 윤석열 가족에 대한 검찰 공수처의 수사, 또 하나는 남북 정상회담입니다. 송원재TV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2, 3일 동안 문재인과 이재명, 윤석열 이 세 사람이 메시지를 내놓은 것에 주목할 만한 것이 있습니다. 먼저 문재인 대통령은 대장동 의혹에 대해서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재명은 이어서 경기도에 대한 국감을 받겠다 라고 했습니다. 윤석열은 잇따라서 지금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 경선 분위기, 내부 총질을 일삼는 이런 분위기라면 국민의힘은 해체하는 것이 더 낫겠다, 폭탄 선언을 해서 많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의 이 세 메시지가 안고 있는 지점은 어디냐? 지금 대선 정국의 최고의 핵심 변수가 문재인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 점을 인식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먼저 문재인 대통령이 대장동 비리에 대해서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하라 라고 하는 지시 의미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나왔죠. 신속의 무게중심이 쏠려 있습니다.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이 그겁니다. 검찰이 서두르다가 김만배를 구속시키는데도 실패했습니다. 또 대장동 비리의 몸통인 이재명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경기도와 성남시를 압수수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달 가까이 되도록 성남시와 경기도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재명이 결재하고 이재명이 지시한 많은 흔적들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또 유동규가 사용했다는 휴대폰 3개 가운데 최근 잠시 사용한 휴대폰은 경찰이 확보를 했는데도 아직 포렌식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2개에 대해서는 아직 확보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동규와 김만배 쪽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자신이 형을 얼마나 살아야 하느냐, 이런 계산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속에 무게가 쏠려 있다. 문재인 대통령으로서는 자신의 안전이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신속하게 이 대장동 비리 수사를 뭉갠 다음에 이게 뭉개지지 않으면 이제 다른 대안을 찾겠다.
뭉개는데 8, 90%의 무게를 실어본다. 그 다음 뭉개지지 않을 경우에 국민들의 반발이 엄청나면서 이재명의 지지율이 무너질 경우에 다른 대안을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대안은 후보 교체, 그 다음 특검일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국민들 70% 이상이 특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대장동 비리 수사를 제대로 못할 것이다. 빨리 마무리하고 뭉개는 쪽으로 갈 것이다 라는 건 많은 국민들이 알고 있는 대목입니다. 이렇게 자신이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기 위해서 철저라는 단어를 끼워 넣어 놨다. 일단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여기에 발을 맞춰서 이재명도 국감을 받지 않는 쪽으로 기울어지다가 이제 국감을 받겠다라고 했습니다. 18일과 20일 경기도에 대한 국감이 열립니다. 국감장을 자신의 홍보장으로 만들겠다라는 뜻입니다. 답은 지지율입니다. 지지율이 무너지지 않고 버틴다면 검찰 수사는 신속하게 뭉개는 쪽으로, 정리하는 쪽으로 치달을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또 국민들의 반응을 살피는 그런 형편으로 갈 것입니다. 이렇게 대장동 비리로 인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정국의 주역이 되면서 정권 교체가 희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캐치한 윤석열 후보가 던진 메시지가 정말 이런 식이라면 국민의힘은 해체하는 것이 맞겠다라는 폭탄 선언을 한 것입니다. 지금 당내 후보들끼리의 내부 총질, 인신공격 이런 식으로 가서는 정권 교체를 할 수가 없다. 문재인 정권이 대선 정국의 주역으로까지 등장한 이 마당에 지금 야당에서 내부 총질을 일삼을 때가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말은 거칠었습니다. 실언에 가까울 정도로 거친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윤석열 후보가 바라보는 지점은 정확합니다. 정권 교체라고 하는 큰 목표에 다시 한번 야당 후보들 4명을 비롯해서 야권 전체가 합의하는 것이, 각오를 다지는 것이 필요하다. 그 부분을 지적한 것입니다. 흔히 살아있는 권력은 차기 권력을 스스로 창출해내지는 못해도 발목은 잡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죠. 대세가 형성되어 있을 때는 살아있는 권력이 개입할 여지가 없어진다는 뜻이죠. 대세가 형성되지 않을 경우에 살아있는 권력은 주역으로 다시 등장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런 형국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나 친문 입장에서는 이재명은 아주 껄끄러운 후보죠. 그런데 이재명이 대장동 비리라고 하는 결정적인 흠을 안고 여권의 후보가 됐습니다. 이재명의 목줄을 문재인 대통령이 틀어줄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라는 것이죠. 대장동 비리에 대해서 수상한 금융 흐름 이런 것이 포착된 것은 5개월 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정부, 청와대는 대장동 비리와 관련해서 핵심적인 정보들을 거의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재명이 껄끄럽지만 어쨌든 이재명의 목줄을 쥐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윤석열 후보입니다. 윤석열 후보의 대세론이 형성될 때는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서 여권에서는 이번 대선을 거의 포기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후보가 정치권에 진입하고 난 이후에 자잔한 실수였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가 너무 잦았고 또 캠프 운용에 있어서도 좀 미숙한 부분을 보이면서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정체 내지는 하락, 최근 들어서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정체되는 모습이었다. 윤석열 후보가 대세를 형성하지 못하면서 문재인 정권은 검찰과 공수처를 통해서 윤석열과 윤석열 가족에 대한 그 많은 의혹들에 대한 수사, 이 카드를 위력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어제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재판, 그 징계재판이 제가 재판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가급적 이야기하지 않는 편이지만 지난해 말 가처분 신청에 대한 재판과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꼭 같은 법원에서 정반대에서 오히려 더 나아가서 2개월 정직보다 더한 처벌을 해도 된다라는 정도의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거기에 문제가 되고 있는 채널A 사건이라든지 판사 사찰 문제가 지금 거의 모두 드러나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판은 정반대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재판을 통해서 검찰 공수처를 통해서 윤석열이 대세를 형성하지 못한다면 언제든지 윤석열의 지지율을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을 청와대가 지금 쥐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렇게 윤석열이 대세를 형성하지 못하면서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홍준표나 유승민 후보 국민의힘 내부에서 왜 저렇게 감정적으로 윤석열 후보를 굉장히 미워할까? 그게 표정에서도 드러나지 않습니까? 홍준표와 유승민의 이런 태도를 보고 지금 윤석열 후보만 1위에서 낙마를 시키면 꼭 정권을 차지한 것처럼 대통령이 된 것처럼 행동하는 이유를 모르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까닭은 이런 구도와 맞물려 있다는 것입니다. 윤석열만 아니면 홍준표에게 기회가 온다, 굉장히 유망한 기회가 온다라는 판단을 홍준표 후보 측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홍준표가 그동안에 홍준표답지 않게 전혀 다른 정치적 행보입니다. 역선택까지 노리고 민주당과 손잡는 것 아니냐, 이런 의혹까지 받으면서도 홍준표 후보가 저런 정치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원희룡 후보가 최근 상승세에 있긴 하지만 원희룡 후보의 지지율이 워낙 낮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지켜볼 부분입니다. 원희룡 후보가 2위, 3위권을 차지한다면 원희룡 후보는 정권 교체에 대해서 명확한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훨씬 정권 교체에 유리한 국면이 형성될 수 있지만 원희룡 후보는 아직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대목이다, 이런 부분입니다. 이렇게 여야의 대선 후보들이 결정적인 흠을 갖고 있거나 또 지지율에서 압도적인 대세를 형성하지 못하면서 대통령 문재인이 대선 정국을 휘저을 수 있는 그런 주역으로 떠오를 수 있었다. 이제 대장동 비리를 가지고 이재명을 컨트롤할 수 있고 검찰과 공수처 수사를 가지고 윤석열을 컨트롤할 수 있다. 그 다음 마지막 남아있는 카드, 남북 정상회담 카드를 어느 시점에선가 사용할 수 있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 야권의 후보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특히 윤석열 후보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입니다. 가장 시급한 것은 정체되어 있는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방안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이재명, 이낙연이 갈등을 빚으면서 거기에 많은 지지율이 출렁거리고 있고, 지금 중도층의 많은 지지율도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당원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윤석열 후보가 견고한 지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결국 답은 외연 확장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가장 피해야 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거든요. 이재명 또 안 되면 홍준표라고 하더라도 윤석열만은 피해야 한다는 것이거든요. 윤석열을 피하기 위해서 문재인 정권은 마지막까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이다. 오늘 저녁에는 이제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 4강에 1대1 토론이 열립니다. 진검승부죠. 윤석열과 홍준표, 유승민과 원희룡이 각각 맞붙습니다. 매주 금요일 앞으로 3주 동안 이렇게 1대1 토론 진검승부가 열립니다. 지금은 대장동 비리에 발목이 잡힌 이재명으로서는 이제 국감이 끝나고 나면 문재인 대통령과 회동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가지 얘기, 의논들이 오고 갈 수밖에 없는데 이재명은 완전히 문재인 대통령에게 목줄이 잡혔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고, 지금 홍준표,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이 야권의 후보가 되기 위해서는 어차피 문재인 대통령의 이 같은 대선 구도, 계산, 여기에 발을 맞출 수밖에 없다. 정권 교체에 가장 앞장서고 있는 윤석열 후보, 원희룡 후보, 오늘 토론회에서 분발하는 모습을 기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